요즘에는 상점에 파는 차들이 너무 많습니다. 때문에 피스터, 베네팩터, 페가시, 그로티 같은 대기업 제품이 아니라면 사람들은 눈길조차 주지 않죠. 이는 상당히 슬픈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부터 소개할 차들은 정말 아름답고 강력하지만 대부분은 이 차들이 있는지조차 모르니 말이죠. 거두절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니 이씨 클래식입니다. 이렇게 깜찍한 자동차는 베네팩터 펜토를 제외하면 거의 없죠. 그러나 깜찍한 차체에 비해 가격은 전혀 깜찍하지 않은데 기본적으로 삼십육만 달러를 잡아먹습니다. 굴러가긴 할까 싶은 이런 차가 삼십육만 달러면 조금 못하긴 하죠. 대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개조 항목을 아주 낭낭하게 넣어놨습니다. 다 해서 백이십 개 정도인데 이 정도면 로우라이더랑 비교해도 섭섭하지 않죠. 어디 피난 가는 불쌍한 난민 자동차로 만들 수도 있고 동네 진창길로 뛰어가는 랠리 레이스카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깜찍하지 않은 게 있으니 바로 엔진이죠. 직렬 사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바피드 피오투의 그 추잡스러운 브이에잇보다 상큼한 성능을 뽐냅니다. 밟으면 아주 시원하게 노래하며 튀어나가죠. 여기다 브레이크도 이만하면 양반이고 접지력도 괜찮습니다. 딱히 모난 게 없는 녀석이죠. 딱 하나 교차로 만나거나 핸들을 너무 확 꺾으면 oversteer가 나다 못해 차가 빙글 돌아버리는데 이건 사실 차가 너무 가볍다 보니 어쩔 수 없긴 하죠. 귀여운데 봐줍시다. 두 번째는 벌카 워리너입니다. 원래대로 하면 엘레지의 증조 할배뻘 될 녀석이지만 고명한 락스타식 차량 분류법에 의거해 스웨덴 브랜드인 벌카 소속입니다. 그냥 누가 봐도 스카이라인인데 대체 왜 벌카로 놓았는지 알 길이 없네요. 암튼 이래봬도 스토리 모드에도 출연하는 장수 차량으로 초창기 멤버 출신입니다. 그러나 초창기 멤버 동기들은 아주 메마르다 못해 푸석푸석한 개조 항목을 가지고 있는데 워리너는 혼자 아주 풍부하고 흡족할 정도로 다양한 개조 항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터쿨러를 밖으로 떼버리거나 후드를 카본으로 덮어버리는 과격한 튜닝이 가능한데요. 전부 달아주면 세월이 무색하게 양카 바이브를 뽐낼 수 있습니다. 성능도 생긴 건답게 잘 나가서 어디 가서 쪽당할 일은 없죠. 여기다 초창기 멤버답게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고작 십이만 달러라는 헐값에 판매되고 있죠. 이 정도 성능이 이런 양카가 십이만 달러면 거저나 다름없네요. 아, 세단이 영 시리즈라면 문 두 개를 떼고 뒷트렁크를 몇 갑절로 뻥튀기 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백이십육만 달러, 원본의 열 배가 넘는 가격이죠. 아주 합리적이네요. 세 번째는 람파다티 비세리스입니다. 만화영화 악당들이 타고 다닐 법한 사악한 외형이 특징이죠. 칠십 년대 틀니차들 특징인 웨지 디자인에 long nose short deck 디자인을 섞어낸 람파다티의 명차입니다. 여기에 람파다티 측에서 섹시하고 풍만한 방금 만든 브이에잇 엔진을 갈아 끼워줬습니다. 공교롭게도 엔진만 새 것이고 나머지는 녹냄새 풍기는 칠십 년대 걸 그대로라 아주 극단적인 성능을 뽐냅니다. 약간 팔일일과 비슷한 부류인데 직선에선 스포츠 클래식은 물론 현역 슈퍼카도 씹어먹지만 코너만 만나면 탑골공원에서 바둑 두는 할아버지들 마냥 세워라 내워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만 수틀리면 그립을 잃고 넘어지는 것까지 비슷하죠. 그리고 브레이크가 정말 신기합니다. 안 섭니다. 말을 안 들어요. 뭐 그래도 이쁘긴 하죠. 가격도 합리적이고 거기다 앞에 기관총도 달 수 있는 데다가 개조 항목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실 이런 틀딱 자동차 그 누구도 성능이 괜찮을 거라 기대를 안 하기 마련이죠. 그러므로 비세리스는 괜찮은 자동차입니다.
네 번째는 바피드 허슬러입니다. 로스산토스에서 딩카 알티 삼천 다음으로 변태 같은 차량이죠. 이게 얼마나 변태 차량인지 간단히 알아보자면 한 겹, 두 겹, 세 겹 이렇게 몽땅 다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hot rod 차들 태반이 그렇듯 외형은 알바니 루즈벨트급으로 신내를 풍기지만 소갈맹이만큼은 현세대 머슬 카의 것을 가져다 놓았습니다. 이렇게 헤픈 껍데기 속에는 방금 도미네이터에서 떼온 듯한 브이에잇 엔진이 숨쉬고 있죠. 덕분에 hot rod 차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hot rod 차들 중에서만 말이죠. 현세대 머슬 카들에 비하면 살짝 부족한 가속력과 머슬 카들 종특인 더럽게 안 들어붙는 브레이크를 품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핸들링은 또 괜찮습니다. 출신 성분에 의심이 갈 정도네요. 전체적으로 육십만 달러어치의 성능은 좀 아닌 것 같긴 합니다만 개조항목은 그래도 많아서 아주 좋습니다. 몽땅 벗어버려서 자신이 잠재적 바바리맨이라는 것을 광고할 수도 있고 매드맥스 차량 흉내를 내며 샌디 해안을 질주할 수도 있죠. 성능은 아시지만 그 밖의 요소가 육십만 달러 이상의 값은 한다고 봅니다. 요즘 같은 물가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다섯 번째는 바피드 가디언입니다. 돌아가신 트랜스포머 아이언하이드가 절로 떠오르는 육중한 외형이 특징이죠. 사실 육중하다는 말로는 부족한 게 정말 어마어마하게 거대합니다. 칸잘리와 맞먹을 정도이고 전에 소개한 이씨 클래식을 홍순이 소꿉놀이 세트로 만들 법한 떡대가 아주 볼만합니다. F를 누르면 플레이어가 거의 등산하다시피 차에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건데요. 덩치가 크다 보니 차고에 대충 넣어둬도 꽉 차 보이는 느낌이 나며 죄없는 시민차도 아작내며 놀기에 딱 적절합니다. 시원한 가속력과 무게에서 나오는 접지력으로 공도주행은 어렵지 않죠. 물론 주차 공간 찾기에는 불가능에 가깝긴 합니다만 여하튼 샌드킹보다도 더 상남자스러운 차를 찾는다면 이 가디언이 제격입니다. 가격은 삼십칠만 달러로 성능이나 웅장한 외형에 비하면 다소 양심적이죠. 차고에 그냥 들여놓기만 해도 아주 든든한 친구니 돈 아깝다는 말은 나오기 힘들 겁니다. 여섯 번째는 D클래스 임페일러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쉐보레 임팔라가 원본이죠. 임팔라가 워낙에 미국풍 넘치는 자동차다 보니 임페일러도 정말 지극히 미국차스럽습니다. 최대한 안 보이게 가려놓은 헤드라이트, 공기저항은 게이들이나 계산한 거라고 말하는 듯한 각진 디자인, 여기다 무식하기 짝이 없는 브이에잇 엔진까지 머슬 카의 기본 소양을 고루 갖춘 녀석이죠. 기본가는 약 삼십삼만 달러로 수려한 디자인에 비해 제법 저렴한 가격표를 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성능은 정말 환상적이죠. 모든 수치가 비슷한 가격의 머슬 카보다 뛰어난데 머슬 카 쪽에서 보기 힘든 백팔십 대 최고 속력에 기민한 핸들링, 그리고 양호한 브레이크까지 머슬 카 같은 성능이지만 다른 머슬 카보다 전체적으로 약간씩 더 좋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흡족하죠. 게다가 이렇게 이쁘기까지 하고요. 추가로 백이십만 달러를 더 낸다면 아레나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습니다. 안 그래도 야만적이던 자동차인데 뒷바퀴를 더 키움으로써 더더욱 당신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것을 광고할 수 있죠. 물론 아레나에선 못 써먹을 참혹한 성능이라 관상용으로만 쓰시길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는 프로젠 지피원입니다. 자동차 레이싱계의 전설과도 같은 맥라렌 에프원을 원본으로 한 프로젠의 잊혀진 명곡 같은 차량이죠. 근데 사실 성능을 뜯어보면 잊혀질 만도 합니다. 빌빌거리는 가속력에 곧은 머리에 뒷목 잡고 쓰러질 듯한 understeer, 녹이 잔뜩 슬어버린 듯한 브레이크 성능이 조합되어 출시 당시 똥차라고 놀림받았죠. 그러나 설튼 알에스가 그러하듯 슈퍼카라는 프레임을 빼고 보면 참 괜찮은 자동차입니다. 우선 아주 잘생겼죠. 맥라렌 에프원은 거의 그대로 베끼다시피 한 전면부에, 후면부에는 네 개의 똥구멍이 가지런히 자리 잡았습니다. A필러에서 이어지는 선들은 기능적이면서도 아름답죠. 거기다가 개조 항목도 많은데 똥구멍은 무려 여덟 개나 달아버리거나 그때 그 시절 맥라렌 에프원 엘엠을 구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깝죠. 옛날 차답지 않은 어여쁜 용모와 다양한 개조 항목, 거기다 슈퍼카치곤 양심적인 가격까지. 오셀럿 페네트레이터가 너무 못생겼다면 프로젠 지피원이 훌륭한 차선책이 될 겁니다. 다만 성능을 기대하지 마세요. 나이가 있으니까요. 여덟 번째는 바피드 레티뉴입니다. 앞서 소개한 이씨 클래식급은 아니어도 제법 귀여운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씨가 걸핏하면 돌아버리나 기묘한 핸들링을 가진 것과 달리 레티뉴는 비포장도로에서 아주 험하게 큰 녀석입니다. 다시 말해 그런 채신머리 없는 짓은 일절 하질 않죠. 엑셀을 밟으면 헛돈감 없이 시원스레 쭉쭉 치고 나가고 코너각은 understeer도 oversteer도 아닌 딱 즐기기 좋을 정도로 돌아갑니다. 차가 무척이나 가볍지만 접지력 또한 뛰어나죠. 설사 미끄러진다 해도 금세 그립을 되찾습니다. 성능상으론 그닥 모난 부분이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생긴 것도 이만하면 귀엽고 잘생겼죠. 게다가 분노의 질주 육 편의 에스코트도 거의 똑같이 구현할 수 있고요. 구매하지 않은 이유가 딱히 없어 보입니다. 육십만 달러 치곤 덩치가 좀 작긴 합니다만 그것 빼곤 별다른 단점이 없죠. 여담으로 최근에 레티뉴의 열화판이 레티뉴 마크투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별로 빠르지도 않고 귀여운 디자인도 시원하게 말아먹은 데다가 가격만 두 배 넘게 받아처먹는 치졸한 자동차이니 꼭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는 브라바도 벌리어러입니다. 정측면에서 보면 풍만한 펜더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이곤 뺨칠 정도로 매혹적인 차체와 쓸데없는 군더더기가 없는 헤드라이트와 그릴, 그리고 아주 아찔하게 떨어지는 쿠페 라인과 살짝 봉긋하게 솟아있는 스포일러가 매력적입니다. 그러나 후면 디자인의 디자이너가 열정페이라도 당했는지 아예 하다만 수준이죠. 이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립니다. 하긴 불호 입장도 이해가 좀 가는데 운전할 때는 사실 뒤만 보게 되니까요. 여하튼 브라바도 소속이면 분명 엔진힘만 무식하게 세고 미끄러지는 게 일상이며 삼천리 자전거여놨을 법한 브레이크를 달아놨을 것이라고 예상했을 겁니다. 그러나 실상은 완전히 딴판인데 그냥 유럽산 스포츠카에 브라바도 마크만 달아놓은 격이죠. 가속하면 살짝 헛돌아준 다음에 쭉 치고 나가는데 머슬카처럼 야만적이진 않고 평균적인 중후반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최고속도도 백구십오 킬로미터로 그닥 빠르진 않죠. 핸들링도 적당히 돌아갑니다. 브레이크도 그냥 적당해요. 들어보면 알겠지만 이 차가 묻힌 이유는 성능이 애매한 것도 한몫합니다. 그냥 무색무취입니다. 생긴 건 화끈하지만 속살은 아무런 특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관상용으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열 번째는 육륜 베네팩터 덥스타입니다. 시민차 중 최상품에 속하는 덥스타에 바퀴 두 짝을 더 달아버렸죠. 근데 바퀴 두 짝 더 다는 게 그렇게나 어려운지 가격이 무려 이십사만 달러를 껑충 뛰어버립니다. 사족보행하던 다른 오프로더들에 비해 확실히 튀는 놈이긴 합니다만 혼자 곤충처럼 여섯 개의 바퀴를 굴리며 산타는 모습을 보면 가끔 좀 기괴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여섯 바퀴다 보니 위용이 어마어마한데 덩치가 덥스타보다 훨씬 커졌고 차고가 장난 아니게 높습니다. 나름 멋있는 축에 속하는 오프로더죠. 섭섭하지 않게 성능도 덥스타에 비해 버프되어 오프로더 내에서 상위권의 가속력을 가지고 있고 육륜이다 보니 안정성은 최상급입니다. 다만 핸들링은 최악이지만요. 그래도 한심하고 쓰레기같이 비싸게만 한 카라카라에 비하면 양심적인 가격에 덥스타 특유의 직선적인 디자인 그리고 가디언급으로 웅장한 외형까지 충분히 돈값은 하는 차량입니다. 베네팩터는 원래 믿고 탄 거죠.